여기서 살짝 존버 메타 들어갑니다. 싸우면 손해야 이거. 어어 알았어 알았어. 안 싸울게 안 싸울게. <laughs> 너 신병이냐? 이 새끼 어디 지금 신병 새끼가 까불지 마 이 새끼야. 예! <laughs> 이거거든. 제국 엘리트 메나블리아 돈. 야, 저거 뭐냐? 존내 무섭다 야. 이거 잡아야 돼. 돈 더 걸라고? 돈 최대로 건 거야 나. 빨간색 잡아. 빨간색. 빨간색 잡으라고. 뭐해? 잡어! 엘리트 잡어! 아, 개 털렸어요. 조졌다. 아, 판마다 걸 수 있어요? 아, 진짜로? 아, 그러네. 야, 할만해. 야, 이번에 신병이야. 덤벼. 덤벼, 새끼야. 들어와, 들어와. 카운터, 이 새끼야. 카운터. 아, 아, 미안해. 이 새끼야. <laughs> 뒤질라고. 아, 아파, 씨. 다음, 돈 없어. 지켜봐. 결승 진출이야. 여기서 빨간색이 졌으면 좋겠습니다. 개인적인 바람으론. 잠깐만요. 위험한데요? 야, 존나 센데 저거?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저거 어떻게 이기지? 이? 이 에반데. 방어구를 얼마나 좋은 걸 끼... 아! 아, 미안해. 안 죽어 왜? 안 죽어! 그렇지! 우! 예! 옥스칼 티어 명성 올랐고. 그렇지! 이거지! 이제부터야. 이제부터라고. 아, 좋아. 어디 보자. 자, 장비 좀 볼까? 음. 야, 이걸 입고 이겼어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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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이야. 돈 칠백 원에. 야, 토너먼트 조금 더 비벼봐야 되겠는데? 잠깐만. 지금 투기장으로 가. 입장 좀 해봐.
어이, 토너먼트 진행 중인 곳 아마티타스. 아마, 아마타티스. 오케이, 알겠소. 출발. 존내 멀어. 야, 저기 도착하면은 끝나는 거 아니냐? 어, <laughs> 야, 팔자 존나 무섭네, 씨발. 어, 아! 밤에는 열리지 않는데. 잠깐 대기해. 아, 뭐야, 순위표 눌렀어. 음, 여기 그거 있나? 우리 없나? 토너먼트 참여. 가자! 오, 투구다, 투구! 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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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. 좋아, 좋아, 좋아요. 오케이, 좋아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어, 쫓아온다, 쫓아온다, 쫓아온다. 어, 저 새끼들 저거 무서운 거 봐. 자, 간다잉. 한 번씩 찍어주고! 뒤를 쫓아, 뒤를. 뒤를 밟아, 뒤를. 어? 미안합니다. 좋고. 아사! 죽여, 죽여, 죽여! 도와줘, 도와줘! 무조건 뒤를 쫓아, 뒤. 뒤를 밟는 것이야. 저 새끼, 저 새끼. 아, <clears throat> 다음에 봬요. 어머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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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큰일났다, 큰일났다. 뒤를 잡혔다. 아군들이여! 도와주시게! 에라이 새끼야. 가자! 저 위험한데, 이거? 이 새끼 위험한 새끼야. 저 갑바 입은 거 되게 좋아. 그렇지, but 내가 짱이지. <laughs> 짜사! 후! Yes. 일단은 라운드 한번 지켜볼까요? 제국의 에키테스, 민병대. 민병대 너 수준. <laughs> 그럼 <clears throat> 돈 좀 걸까? 걸어 걸어 걸어. 제국의 중기병? 어허, 괜찮아. 나 옷 바꿨어. 나 쎄 이제.
그렇지. 대가리 새끼야, 대가리. 대가리 조심해, 대가리. <clears throat> 머리가 비어 니네 이 새끼들아. 그렇지. Backstep 배고, backstep 배고. Come on. 그렇지. Yes. 으아! 보자. 니네 그냥 알아서 넘어가. 넘어가. 아, 베테랑 보병이 저기 껴있는데요. 돈 좀 겁니다. 활. 오케이, 저거 하나 잡고 마무리하고. 야, 이거 그렇지! 아깝다. 저거 죽였으면 <laughs> 아, 개 아깝다. 만약 죽이는 게 됐었다면은 <laughs> 공짜였는데. 이야, 결승이다, 씨발. 반격! 허! 허! 이 새끼 내 공격을 쳐냈대. 제법이군. 선빵 새끼야. 내가 이겼다, 이건. 승기를 잡았다. 찌르기 이 새끼야. 와! 승리. 헬멧 얻었고 돈 벌었고 돌아왔다. 내가 내가 돌아왔다 이 말이야. 어? 자식들아, 다 끝났어 이제. 벗어 이거. 이야, 근데 왜 이렇게 목이 길어? 음, 훌륭해. 잠깐만, 거래 좀 할까? 무기도 바꿔보자. <clears throat> 무기는 지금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? 방패도 나쁘지 않고. 어깨? 갑바 먼저? 어, 망토도 있네? 음, 빨간 드레스? <laughs> 이거 뭐야? <clears throat> 아니 이거 왜? <laughs> 그래, 이거 하나 일상복에 입지 뭐. 아니 잠 그걸 떠나서 잠시만. 아, 아. 어디 보자. 더 내려보자고. 음, 이거 뭐야, 여성용 신발 이런 거 왜, <laughs> 이게 다 왜 있는 거야 여기. 해진 안장, 갑옷. 음, 이게 훨씬 더 좋아 보이긴 하는데 방어력 삼십이. 야, 이거 진짜 좋은 거다 이거. 좋은 거 얻었네. 아, 장갑도 없네? 왜 이렇게 없는 게 많아 나는. 대장간을 방문한다. 뭐야? 우와, 이게 뭐예요? 어떻게 하는 거야? 티어 오짜리. 진짜 이거 하면 전설 무기도 만들 수 있어? 이걸 만들려면 강철 두 개가 필요하다는데요? 음, 망치 손잡이. 야, 우와! 길이랑 무게를 잘 맞춰야 된다고? 그냥 길게 하면 되지. 야, 이거 개멋있는데? 이거 만들래. 만들려면 뭐 필요해? 강철 다섯 개 필요하네요. 언락? 언락은 어떻게 해요? 숙련도랑 언락? 음, 이거 레시피가 랜덤으로 나와서 평생 못 만들 거라고 나는? 씨발. 그래? 난 저장 한번 하자. 어이가 없네. 아, 맞다. 야, 다음은 어디냐? 리카론이나 포로스? 오케이, 고맙다. <clears throat> 리카론 포로스. 리카론 포로스. 아, 존나 멀어 미친. <clears throat> 가자. 존나 멋있어 드레스. 간다. 빰바라밤밤밤. 일단 여기 가서 참가하기 전에 여기 좀 보자. 거래 좀 하자. <clears throat> 나 왠지 이거 입고 나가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지 않냐? 뒤 <laughs> 다 닦아 팰 수 있을 것 같은데.
날이 밝았군. 토너먼트에 참여하러 왔소. 모든 토너먼트를 다 씹어먹고 가겠소. 이번엔 부츠요. 내가 원하는 거 다 주는구만 기래. 어? 어, 다 일 대일이네 여기는? 어, 좋지. 개이득이지. 음, 돈 걸어. 걸어 걸어 걸어. 제국 수령, 숙련 보병? 이 새끼 내가 누군 줄 알고. 늦어 이 새끼야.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임마. 덤벼. <laughs> 한참 멀었구나. 싸움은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다. 불필요한 움직임이 너무 많아. 그게 네가 말하는 싸움이냐? 때려봐 때려봐. 잘 가라. 흠. 음, 바로 이거지. 넘겨 넘겨. 다음 누구야? 제국 카타프락트는 뭐야? 덤벼. 제국의 카타프락트. 뭐하는 놈이지? <clears throat> 얘 센 애야? 너가 우승 후보냐? 어, 너 갑옷 좀 멋있다? 어, 이 새끼 좀 싸운다. 어, 싸움 좀 할 줄 아는데. 아, 아, 잠깐. 오, 이 새끼. 이 새끼 좀 해, 좀 해, 좀 해. 어때, 이 새끼야. 두 번 공격. 하나. 오, 오, 오. 잘못해서 대가리 잘못 맞으면 한 방에 간다, 이거. 찌르기 위주로 때리시네, 이번엔? 나도 찔러볼까? 위로 내리찍고, 오, 오. 찌르기. 대기. 잘 가라. 좋아! 강한 녀석이었어. 넘겨, 넘겨. 오케이. 할만해. 야야, 궁병! 저격 잘해라. 앞에서 탱 서주마. 그렇지, 잘했어. 야야야. 이 새끼 공속 빠른데. 오, 아군 좋았어. 내가 탱 서줄게. 쏴. 쏴봐. 공격해. 돌려줄까? 방향 돌려줄게. 쏴라. 그렇지. 그렇지. 얘 왜 바보 되냐? 공격해, 공격해. 아, 에임 수준. 나와, 나와, 나와. <clears throat> 야, 죽일 걸 그랬나? 자, 결국 아군 에우트로피우스. 이 새끼 뭐지? 이름이 왜 이래? 설마 영웅이냐? 이 새끼 뭔가 좀 뭐하는 놈이지? 이 새끼 투구가 심상치가 않아요. 투구가 빨간색 보석이 박혀있는데? 방어구 좀 좋은 거 쓰나 보다. 어어어. 이 새끼 좀 하는데? 칼 공격이지 이 새끼야. 덤벼. 방어구 좋은 거 끼고 있나 보다. 싸가지 없는. 난 사활을 걸었다고 여기에 이 새끼야. 예! 아, 귀족이야? 어, 내가 이겼어. 명성 쭉쭉 오르고 부츠까지 얻었다. 아, 좋다. 오늘은 도장 깨기 하러 돌아다녀야겠다. 어디 보자. 이제 이 제국식 기병화를 벗어 제끼고 좋은 거 끼고 돌아다니면 되겠습니다. 스킬 얻었어요, 저? 스킬? 음, 매력, 분위기 띄우기. 영주와 왕에게 처음으로 자신을 소개할 때 십 퍼센트 확률로 이해 관계도를 얻는다. 사교. 가격 협상 페널티 십오 퍼센트 감소. 이게 나을 듯? <clears throat> 지도력, 거래, 공학 등등등 이런 게 있었고, 그 다음에 다시 들어갑니다. 야, 토너먼트 진행 중인 거 파카, 피카온 포로스. 그래, 피카온 포로스 떠난다. 가자. 여기구만. 피카온이 그나마 가까우니까 일로 가지. 이동. 음. 이동해주세요. 이 상태에서 해야 되는 건가? 갑시다. 야, 약탈자 도망다니네. 아, 뭐야, 여기 다리 건너야 되는 거야? 수준. 병사 모집 필요 없어. 독고다이다 지금은. 지금은 독고다이 해야 할 때야. 근데 무기 같은 거는 그냥 제공을 해주나봐. 내가 쓰고 싶은 무기 못 씀? 토너먼트 참여 좀 합시다. 제국식 가죽에 덧댄 무거운 나살 헬름인데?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? 이거 되게 좋은 거 같은데 느낌이? 그지? 치료사 노레나 씨가 있네 저쪽 팀에. 일단 넘겨봐. 아, 여기 아버지 없는 애 또 나왔네. 일단 판 걸고 간다. 대충 판돈 걸고 이거 알라구로 저 새끼 잡아야겠다.
아! 어이 씨발 아프다. 어 아파 아파 아파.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. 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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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아니 이걸 맞춘다고? 누가 날 맞춘 거야? 알라구르 너냐? 너냐 이 새끼야? 아니면 너야 이 새끼야? 들어와. 죽어. 아 씨발. 어 아프다. 나 죽어연. 나 죽어 나 죽어. 와 존나 세네. 알라구르 잡아. 알라구르. 알라구르. 야 걔 좀 너가 좀 최대한 비벼서 잡아봐. 할 수 있지? 형이 지금 좀 아프다. 아 숙준. 어 저 새끼 나 잡으러 온다. 어어 야 너 좀 어떻게 해봐. 나 이대로 죽고 싶지 않어. 어떻게 좀 해보라고. 저런 씨. 야, 야 이 새끼야. 어 이거 안 되는데 이거. 어 씨발. 어 이거 안 돼. 오호. 야, 큰일 났다. 이거 내가 불리해. 아 이거 큰일 났네. 들어와세요. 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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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뒤를 잡히는 바람에 저 말이라도 어떻게 죽일 수 있는 방법이. 오케이 내가 뒤 잡았고. 개새끼야 개새끼야. 짜! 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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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겼다. <laughs> 어, 좋았어. 후! 어우 여기, 여기, 여기 지면 안 돼. 오케이 라운드 넘기고. 민병대 궁병이야? 넌 뒤졌어. 일로와. 어이 궁병인데 칼전이라 좀 힘들겠어? 갑바 안 입고 왔냐? 에라이 새끼야. 팔십일. 잘가. 어디 새끼가. 끄떡없지? 어 이 대이. 어 내가 활이다. 저 새끼 잡아주고 깔끔하게. 더럽게 안 죽네 저 뒤에 있는 놈. 잡았고. 야 도와줄게.
어, 잠깐만. 아, 잠깐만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안 돼, 잠깐만. 아, 안 돼. 아, 야, 잠깐만. 나 궁금한 게 있는데, 그럼 내가 얘를 잡았어도 결국 얘는 살아서 여기 오는 건가? 아, 사실 해보고 싶었어요. 죽여보고 싶었는데, 아, 아, 나 방패가 없었네. 쉬바. 아, 어... 다음은 어디냐? 아, 아깝다. 아깝지만 오나라, 아, 오니라, 오니라 사네오파. 음, 좋아. 아, 쉬바. 오니라 사네오파. 사네오파가 더 가깝나? 아니, 여기 산 넘어야 되네. 오케이, 가자. 천천히 가면 돼. 어딨어? 이동. <clears throat> 누차 얘기하지만은 이런 게임 하면 꼭 답답하다고 하는 새끼들이 있는데, 그 제발 직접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발요. 안 봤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제발. 내 알아서 할 테니까 부탁 좀 할게. 좋아. 궁수, 궁수. 믿어요, 믿어요. 그렇지. 아, 야, 방패. 그렇지. 야, 이 새끼 망토 개멋있네. 때려줘, 때려줘, 때려줘. 이 새끼 패링하는 거 보소? 야, 얘 왜 이렇게 세? 파티를 왜 이렇게 세?